안녕하세요. 신동형과 함께 공부하는 테크 트렌드입니다. 오늘은 OpenAI의 CEO 샘 알트먼이 a16z와 진행한 최신 인터뷰를 바탕으로 그들의 진짜 속내, 진짜 큰 그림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OpenAI가 왜 갑자기 AMD나 Oracle, 심지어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같은 기업들하고 손을 잡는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그 배경에 있는 수직 계열화 전략부터 사회적 충격을 줄이기 위한 공진화 전략, 그리고 인류의 난제를 풀겠다는 AI 과학자라는 궁극적인 목표까지 OpenAI의 이 거대한 변신, 지금부터 제가 정말 쉽고 재밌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거 하나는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OpenAI를 그냥 ChatGPT 만든 회사? 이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다면 정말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지금 설계하고 있는 거대한 미래의 흐름을 말이죠. 사실은요, 이 사람들의 진짜 정체는 바로 AI 시대의 운영체제, 그러니까 OS와 새로운 규칙을 설계하는 건축가에 가깝습니다. 우리 미래의 판 자체를 짜고 있는 거죠. 와, 정말 야망이 엄청나지 않나요? 그럼 이 거대한 계획을 위해서 뭘 하고 있느냐? 바로 세 가지 핵심 전략이 있습니다. 첫째, 수직 계열화. 둘째, 사회와의 공진화. 그리고 마지막, 궁극적인 목표인 AI 과학자. 네, 바로 이 세 가지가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OpenAI의 진짜 청사진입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전략부터 한번 볼까요? 바로 모든 걸 컨트롤하겠다. 수직 계열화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딱 애플 생각하시면 돼요. 애플이 칩부터 소프트웨어, 앱스토어까지 싹 다 직접 만들어서 최고의 아이폰 경험을 주잖아요. 바로 그 모델을 AI 시대에 그대로 가져오겠다는 그런 야심찬 선언인 거죠. 아니, 근데 여기서 궁금한 게 생기죠. 왜요? 왜 굳이 혼자 다 하려는 걸까요? 실리콘밸리의 성공 공식은 원래 분업이잖아요. 각자 제일 잘하는 거 하나에만 집중하는 거. 근데 왜 이 황금률을 깨려는 걸까요? 자, 여기 표를 보시면 그 답이 바로 나옵니다. 왼쪽이 바로 기존 방식, 수평 분업이죠. 근데 OpenAI는 오른쪽처럼 연구, 인프라, 제품까지 그냥 한 줄로 쫙 꿰겠다는 거예요. 왜냐고요? 아주 간단해요. AI라는 게 소프트웨어만 좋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걸 이제는 너무나도 확실하게 알게 된 거죠.
네, 바로 이 생각 때문입니다. 최고의 AI 경험은 소프트웨어 혼자서는 절대 못 만든다. 그걸 돌리는 반도체, 하드웨어까지 완벽하게 우리 손에 있어야만 가능하다. 바로 이 신념. 이게 바로 OpenAI가 AMD나 Oracle 같은 회사들이랑 손잡고 반도체 설계까지 넘보는 진짜 이유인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전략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이건 진짜 발상이 재밌어요. 이름하여 세상의 백신 놓기 전략입니다. 아니, 생각해보세요. ChatGPT나 Sora처럼 이렇게 강력하고 어떻게 보면 아직 완벽하지도 않은 걸 왜 이렇게 서둘러서 세상에 풀어버리는 걸까요? 그게 바로 이 사회와의 공진화라는 개념 때문이에요. 진짜 멋진 생각이죠? 그러니까 무서운 바이러스가 확 퍼지기 전에 약한 백신을 맞아서 우리 몸의 면역력을 키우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AI라는 엄청난 변화가 갑자기 덮치기 전에 사회가 미리 적응하고 대비할 시간을 주겠다는 겁니다. 충격받지 말고 우리 같이 천천히 진화합시다. 이런 거죠. 이 백신 접종 굉장히 계획적이었어요. 1차 접종이 바로 ChatGPT, 텍스트 백신이었죠. 이걸 써보면서 와, AI 대단하다 하는 동시에 어? 얘가 거짓말도 하네? 이런 위험도 있구나 하고 다 같이 배운 거예요. 그리고 이제 2차 접종, 바로 Sora, 비디오 백신입니다. 이걸로 딥페이크 같은 더 무서운 문제들을 우리가 미리 경험하고 대비하게 만드는 훨씬 강력한 백신인 셈이죠. 자, 그럼 이 모든 전략들, 수직계열화도 하고 백신도 놓고 도대체 이 모든 것들이 향하는 최종 목적지가 뭘까요? 그냥 우리 일 좀 편하게 해주는 거? 아니요, 그게 아닙니다. 인류가 풀어내지 못한 가장 큰 숙제들을 해결할 존재, 바로 AI 과학자를 만들어내는 것. 이게 바로 그들의 최종 목표입니다. 옛날에는 AI가 얼마나 똑똑한지 뭘로 테스트했죠? 맞아요. 튜링 테스트. 얘가 사람이야? 기계야? 이걸로 구분했잖아요. 근데 ChatGPT가 나온 지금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쵸? 그럼 이제 AI의 진짜 실력을 뭘로 증명해야 할까요?
샘 알트먼이 제시한 새로운 기준점은 바로 이겁니다. 과학적 발견. 단순히 인간 지식을 짜깁기하고 흉내내는 수준을 넘어서 우리 인류가 아직 모르는 새로운 과학 법칙을 AI가 스스로 발견해낼 수 있는가? 바로 이게 진정 실력의 척도라는 거죠.
그리고 이 AI 과학자가 풀어야 할 문제 리스트를 보면요. 와, 진짜 입이 떡 벌어집니다. 암을 치료하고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고 인류의 고질적인 난제들을 풀어내는 것. 심지어는 우리가 모르는 새로운 물리 법칙을 찾아내는 것까지 OpenAI가 진짜 꾸는 꿈은 바로 이런 거였어요.
와, 이렇게 거대한 그림을 그리고 있는 OpenAI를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럼 우리는, 우리 같은 사람들은 여기서 어떤 기회를 찾아야 하지? 이 질문에 대해서 샘 알트먼이 아주 명쾌하고 중요한 조언을 남겼습니다.
그 조언이 뭐냐면요. 제2의 OpenAI가 되려고 하지 마세요. 입니다. 대신에 AI를 새로운 전기라고 생각하고 그걸 활용하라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기가 처음 나왔을 때 돈은 누가 벌었죠? 전기를 만든 회사가 물론 돈을 벌었겠죠. 하지만 진짜 대박을 터뜨린 사람들은 그 전기로 세탁기, 냉장고, 전구 같은 걸 만든 사람들이었어요. 바로 이겁니다. AI라는 새로운 전기로 우리는 뭘 만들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샘 알트먼은 진짜 철학적인 질문까지 던집니다. 만약에 말이죠. 이 새로운 전기가 스스로 더 좋은 전기를 만들어낸다면 어떨까요? 다시 말해서 AI가 자기보다 더 똑똑한 다음 세대 AI를 스스로 연구하고 만들어낸다면요? 어쩌면 그게 우리 인류의 마지막 발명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부터는 AI가 모든 걸 발명할 테니까요.
자, 오늘 우리는 OpenAI의 세 가지 핵심 전략을 살펴봤습니다. 모든 걸 통제하려는 수직계열화, 사회와 함께 진화하려는 공진화, 그리고 인류의 난제를 풀 AI 과학자라는 최종 목표까지요. 이 모든 이야기를 듣고 나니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이 머릿속을 떠나질 않네요. 만약 정말로 샘 알트먼의 말처럼 AI가 우리 인류의 마지막 발명품이 된다면 우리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어떤 미래를 준비해야 할까요? 함께 고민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